아쉬워, 아쉬워. 이번에 아까 말한 대로 초반에는 그 영능빨을 봤는데 후반 갈수록 영능이 좀 안 좋아지는 걸 느끼셨죠? 그 제대로 제압해야 될 대상이 숫자가 많아지면서 점점 확률이 줄어드는 것도 있고 첨보도 있고, 아까도 영능 썼을 때 엄마검이랑 그 하이에나랑 둘 다 잡았으면 이기는 건데, 와, 좆됐다. 하... 이렇게 뜨냐. 퓨트리로 갑시다. 퓨트리를 해가지고 야수나 기계로 가가지고 수학 서버나 히드라 찾을게요. 얘는 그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면 됩니다. 그리고 영능 해가지고 처음에 막 이십삼 딜 정도로 막 한 방, 한 방에 세 마리 다 죽이고 그렇게 가야 돼요. 좀 쓸만한 일 티어 영웅을 보여주고 싶은데, 와, 사는 것도 진짜 애매하게 나왔다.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와, 이거는 value 생각해서 우두머리 찝읍시다. 지금 버프 줄래가 아무리 없다지만 우두머리 찝어서 내고, 상대가 일, 일짜리 찝었으면은 일 원, 일 원에 찝었으면 바로 그냥 이기는 거고, 뭐 아니면 비기거나 지는 거고. 아까 말한 그 이사, 이사 도발 악마 자기 이체력 째고 내는 거, 그거는 뭐 무조건 못 이기는 거고. 일단 가봅시다.
건투를 빌게요.
와, 하필 얘 나왔네. 이 야비한 새끼. 진짜 야비하죠? 이름 그대로 야비한 악마. 그래도 제 체력 짠 거 플러스 마이너스 생각하면 뭐 똑같죠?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레벨업 눌러주고요. 배 잽시다. 얘 레벨업 했나? 안 했네. 와, 또 처맞겠네 그러면. 레전드. 일단 국룰은 거의 그냥 이 라운드에 레벨업이 국룰입니다. 딱 그 골드 사, 사 골드에 사 골드 딱 맞으니까 레벨업이 맞고, 다음 라운드는 이제 뭐 샀던 거 쓸모없는 거 팔면서 두 개 사거나 아니면 토큰 하나 사서 토큰 그 나온 거 하나 팔고 하나 사고, 그런 게 거의 국룰입니다. 삼 라운드는. 와, 미친놈이네 이거.
진짜 그냥 영, 영능빨로 해가지고 초반에 좀 세게 밀어붙이겠다는 것 같아요. 그 걸리는 애들마다 체력 좀 쭉쭉 빼겠다, 그런 느낌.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이거는 토큰도 안 걸리고 기계도 애매하고, 팔고 얘 두 개를 살까요? 야수, 야수 가지 말고 기계로 해가지고 수학 서버 찾고 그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인자한 할머니 사면서 영능 한번 누르고 얘한테 버프 넣는다. 그것도 있는데 이렇게 갑시다. 골드카드 봅니다. 그 기계덱은 삼 레벨에서 골드카드 찾으면 돼요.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사 레벨에 딱 그 고철 로봇이 나오니까. 비비나? 오케이, 비볐다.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죠. 이렇게 비볐으면. 좋아요. 이러면서 기계 하나 사주고 기계 하나 더 살 게 없네.
돌아오셨군요. 좀 어떤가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우두머리는 하나 살까요? 우두머리는 하나 삽시다. 아까 말한 대로 야수나 기계니까 둘 중, 둘 다 사도 되겠죠? 그냥 적당히 약간 양다리 걸치면서. 그리고 또 다음 라운드가 이제 칠, 칠 코인 될 때 이게 사로 줄어들거든요. 그럼 이제 레벨업 하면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 하면서 하나 사고, 이것도 국룰입니다. 초반에는 어느 정도 틀이 정해져 있어요. 대부분의 영웅들은 뭐 아까 말한 다릴이나 요 바텐더로 뭐 무한의 토끼 뭐 이런 애 아닌 이상 대부분 딱 틀, 틀에 정해진 대로 그냥 쭉쭉쭉 플레이하시면 무난하게 됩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아까 만난 새끼인데 지금은 value로 제가 이기죠. 아, 히드라 크는 게, 하, 하이에나 크는 게 문제인데, 하이에나 뭐 컷? 오케이, 이겼고요. 복수해 줍시다. 사 데미지로 갚아주면서 내 밑으로 내려오게 하고 일 등 끌어내렸습니다. 오케이.
소질이 있으시군요.
자, 여기서는 아까 말한 대로 레벨업 누르고 무난하게 하나 사면서, 얘를 사는 이유는 아시죠? 얘는 아까 말한 대로 기계이면서도 악마이니까 무난하게 찍으면 됩니다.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무난스, 무난스, 난난스, 무난스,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이렇게 정 가운데 넣어주는 게 좋겠죠? 광판 우두머리는. 얘는 솔직히 영능 초반에는 딱히 쓸 데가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첨보 발린 게 아닌 이상 십 데미지 해봤자 한 대 때리고 뒤지거든요. 얘는 거의 이렇게 첨보 발린 애한테 쓰거나 아니면 아까 말한 그 히드라 수학 서버 두 개랑 쓰면 됩니다. 와, 얘 value 미쳤다. 한 판 지고 빡쳐가지고 다 샀네.
아마 하이에나 두 마리 빼고 다 잡을 것 같아요. 하이에나도 운 좋으면 한 마리 잡거나. 오케이. 와, 얘를 잡지. 아, 두 개 똑같나? 아, 어차피 데미지 똑같네. 아, 잘하면 이거 하, 이 데미지 줄일 수 있었는데. 다시 일 등으로 올라가겠네, 얘. 저도 조금 쓸만한 애가 나와야 되는데, 야수 용족 멀록.
괜찮아요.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하... 여기서는 지금 딱히 찝을 게 없거든요? 멀리건 살짝 봅시다. 기계. 이것도 지금 넣어주긴 애매해요. 왜냐면 제가 뭐 나중에 나오는 거 봐서 야수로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더 돌려볼까요? 오케이. 헤어로 찝어주고요. 다 나갑시다. 비상 비상. 요렇게 할까? 요렇게 합시다. 아, 아닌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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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합시다. 천보를 가운데 넣어주면 도 좋은데 어차피 얘도 천보라고 따지면 똑같으니까.
이대로 계속 가시죠.
자, 나온 거 봅시다. 오케이. 아까 말한 대로 이거 하나에 천보 다 날라갔죠? 이게 그래서 일 tier value 괜찮아요, 진짜로. 이게 크는 게 문제인데. 오케이, 이런 비겼습니다. 아, 미친! 이거 왼쪽, 아, 오른쪽 먼저 쳤으면 비기는 건데 왼쪽 쳐가지고 육 데미지 받았네. 아까부터 좀 운발이 안 좋은데? 쎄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서도 국룰은 레벨업 하면서 하나 사는 건데 지금 제가 아마도 기계로 갈 것 같아요. 어, 허허허. 레벨업하고 멀리건 한번 봅시다. 지금 하나 팔고 얘 둘 중에 얘 둘 팔고 사도 되니까 기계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기계가 조금 더 잘, 잘 나와서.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이에나, 아, 지금 이제 와서 하이에나? 너무 늦지 않았나? 그리고 야수도 세 개밖에 없는데? 두 개를 팔고 도발 사옵시다.
내 방패는 아르거스!
얘네 걸어줄게요.
얘 value 높지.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갑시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얘를 한 칸 앞으로 보냈어야 되는데. 천보도발로 조금 버티면서 어그로 끌어주고, 얘네로 잔챙이 제거하고. 얘 왜 히드라를 뒤쪽에 놨냐? 앞으로 빼지. 오케이, 뭐 나쁘지 않게 비빈 것 같아요. 오 데미지. 이제 전 레벨업 해가지고 어, 고철 로봇 찾아야 되는데, 어, 안녕 모듈 괜찮고, 안녕 모듈 누구한테 넣어주지?
돌아오셨군요. 이것은 좀 어떤가요?
여기다 넣어줍시다. 얘는 왜냐면 계속 쓸 거니까. 얘네는 계속 쓸지 안 쓸지 몰라요. 골드카드 나오면 팔 수도 있어요. 살짝 돌려보고. 아르거스 하나 더. 아르거스 이성을 본다? 조금 에반가? 나옵시다. 그리고 얘 아까 말한 대로 약간 한 턴 버텨주게 여기 내주고, 굳이 얼릴 필요는 없겠죠? 넘어갑시다. 아르거스 이성? 하, 얘네가 먼저 합쳐야 되는데, 그래야지 핸드 줄이면서 아르거스 버프 한 번 더 받고 아르거스 사면서 골드카드 만들어서 또 이 버프 또 걸어주고 그렇게 하면 돼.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지금 기계덱으로 안정적으로 넘어온 것 같아요. 야수 딱 털어내면서 천보도 괜찮게 발랐고, 얘 하이에나는 왜 갖고 있지? 아, 이거, 이거 하나 때문에? 오케이, 안정적으로 컸죠? 지금부터 올라간다. 이 등 처치하고. 제발.
소질이 있으시군요.
와, 와, 둘 다 사고 싶다. 아씨, 가자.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와, 왔는데. 아르거스 천에? 아니면 보슨꼬르 천에? 아, 아르거스 천에, 씨. 갑시다. 여기서 오성 기계 뭐 있나? 오성 기계 딱히 없을 건데. 도발한테 이 부요.
내 방패는 아르거스.
알아서 쳐내고. 아, 얘도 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합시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얘네들 쳐내야 되는데 이제. 영능 안 눌렀고. 아, 이 골드 남은 거 좀 불편하네 씨발. 나온 것도 기계네. 레전드. 위치 좀 바꿔줘야 되는데 얘네 중매 없는 애들을 앞으로 좀 보내고 중매를 좀 뒤로 빼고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좀 촉박했어. 그래도 지금 deck value는 엄청 세졌어요. 얘 죽었죠 이제. 이제 데미지를 얼만큼 주느냐가 문제인데 어차피 나 지금 사 렙이지. 사 렙. 얘에서 팔 데미지. 얘도 무조건 죽었네. 죽이고 팔 등 만들어버렸습니다. 공동 팔 등 되겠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여기서 이제 레벨업. 아, 강철사부? 강철사부도 개땡기인데. 근데 얘네부터 올려야 되거든요. 일단 봅시다. 어, 그렇지. 이러면 아씨, 지금 딱 레벨업 해가지고 육, 육성 보상으로 봐가지고 그거 찾아야 되는데. 하... 한번 잡는다? 멈춰둔다? 뭐 하나 팔 게 딱히 없어. 근데 새끼를 팔아버린다? 새끼 팔아버리자 씨. 갑시다. 싹두기 찹시다. 수학 서버 비상 비상. 수학 서버 제발 제발 제발. 이럴 때 진짜 더럽게 안 나와요 이 새끼. 기계 찾기로 할까요? 얘 사실상 이, 삼, 사지. 아씨, 이걸로 갑시다. value로. 그리고 얘네 앞으로 빼주고.
이대로 계속 가시죠.
하... 아, 얘 히드라 두 장 있네. 미친. 이제 유언 뚝뚝 터집니다. 아, 자리 남아가지고 유언을 먼저 앞으로 보냈어도 되는데. 그래도 뭐 안정적으로 크네? 잘 크네.
이제 얘는 클 대로 다 컸어요. 방금 하이에나 자른 거 레전드. 오케이, 하이에나 잘랐고 또 죽여버렸다. 나에게 전장은 살인이다. 거의 뭐 그냥 발라버렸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거는 레벨업 안 하고 그냥 오성에서 킵하면서 애들 value만 올릴게요. 이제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돌리면서 일단 찝어주고 이거 찝어주고 낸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일단은 멀리건 한번 더 보고 이미 합쳤죠? 이것도 괜찮긴 한데 하하. 아, 얘도 필요한데 얼려놓을까요? 얘 합치면 자리가 나긴 하는데 얘도 팔, 팔아도 되고 얼립시다. 이제 문제는 고철 로봇을 하나 더 내느냐 아니면 이번 라운드 그냥 넘어가고 다음 라운드에 코발트 수호자를 내느냐. 아, 한 라운드 더 봅시다. 이렇게 나가면서 얘네 둘이 합치는 거 좀 기분 나쁜데 이렇게 할까? 이렇게? 오케이. 유언 딱딱 터트리면서 이렇게 갈게요. 한 시간 갔다 오고. 무한으로 즐기고 있네. 아, 일 데미지 덜 받을 수 있었는데 일 데미지 더 받았네. 얘 자르고 얘가 때리면서 죽었으면 되는데. 까비. 그래도 탑보 들어왔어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요거 샀고, 얘, 얘도 살까? 얘도 살까? 아니다. 일단은 지금 있는 애들부터 완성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괜히 늘리는 것보다. 아, 얘도 필요한데.
아, 너무 안 나오는데? 실화인가? 아, 레알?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렇게까지 안 나온다고? 내고 얘 천에? 천에고 고철 로봇 하나 더. 천보 걸어주고 광역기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에 분노 발라준다. 영약 발라버려. 발라버립시다. 어차피 천보에 막힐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발라줍시다. 오케이, 요러면 잘 발랐죠? 도발이 벌써 다 깨진 건 좀 큰데? 그래도 엄마곰 시너지를 상대방 볼 게 없어요. 맞죠? 쥐떼가 초반에 터져가지고 둘 다 무럭무럭 잘 크네. 두 장 낸 게 이러면 좋은 선택이 된 거죠. 죽으면서 또 크고, 얘 죽으면서 또 크고, 치면서 또 크고. 좋아요. 이긴 것 같죠? 오케이, 승리. 사 등 만들어주고 삼 등 확정. 아, 근데 수학 서버가 빨리 안 나오는 거 좀 열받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합치면서 수학 서버 만들어야 되는데 수학 서버가 육성이거든요. 그 합치, 합치면서 만들라고 했는데 합치는 게 안 나와서 골드카드가 안 나와서 지금 좀 많이 열받네. 킹받네. 와, 이거 씨 부릉이 모았으면 다, 다 됐을라나? 안, 안 사서 나온 건가? 아, 진짜 좀 열받네. 지금 융합체도 안 나오고. 와, 씨. 심한데? 너무한데 진짜로?
아까 말했다시피 영능은 천보애가 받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심지어 얘는 기계가 소환될 때마다 천보를 그 보너스로 리필 받기 때문에 이거 십육 데미지로 시너지를 더 볼 수 있겠죠. 야, 일 등이랑 만나네. 얘 좀 빡셀 것 같은데. 일단은 가봅시다. 어떻게 될지. 과연 삼 등으로 끝나느냐, 이 등 이상으로 가느냐. 와, 저 삼삼 꼬라지 보니까 삼 등으로 갈 것 같네요. 이번 라운드에 죽은 듯. 와, 안녕 모듈 나왔네. <laughs> 레전드. 와, 이거 좀 버티나? 이거 쥐떼전에 하이에나 터트리면 모르거든요. 천보로 좀 버티고, 여기서 하나 나오고, 오케이. 이게 쟤 잡아주고, 그렇지. 여기서 성장한 걸로 하이에나 죽이고. 아, 졌다. 삼 등 마무리네. 하하하. 이 골드카드가 삼, 그 이성 만드는 게 빨리 나왔으면 한 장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아, 아쉽게 됐네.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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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페어? 쓰리 페어로 끝났네. 한 판만 더 해볼까요?